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사이드 테이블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코멧 심플한 사이드 테이블입니다. 저렴이 사이드 테이블로 침대 협탁으로 쓰기 좋고 접어서 보관 가능합니다. 안정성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votgl 사이드 테이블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사이드 테이블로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감성 자취방용으로 좋습니다. 물건 추락 방지 안됩니다. 삼 위는 Unihome 이동식 사이드 테이블입니다. 대형 사이드 테이블로 이동식으로 사용 가능하고 높이 조절 가능하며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. 이 위는 핏쳐 각도 조절 사이드 테이블입니다. 프리미엄 사이드 테이블로 소파에서 업무 보기 좋고 이동식으로 사용 가능하며 내구성 우수하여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. 일 위는 다기능 사이드 테이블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사이드 테이블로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고 높이 조절 가능하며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